오늘 본문 시편 137편의 역사적 배경을 보면요, 이런 상황입니다. 나라 잃었어요. 그리고 신앙의 자유를 잃었어요. 그것도 모자라서 고국을 떠나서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강가에 앉아가지고 옛날을 회상하면서 우리 처지가 왜 이렇게 초라하게 됐을까? 어째 이렇게 처량하게 됐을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내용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것이 개인적인 탄식처럼 보이지만 개인의 탄식이 아니라 국가적 탄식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회파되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강대국으로 볼모로 잡혀간 상태에서 신앙이 좋은 한 사람 레위지파의 나이 많은 성도가 이 글을 기록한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문화에 다 흠뻑 젖어들었고 지금까지 여호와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신앙의 변질을 가져와서 이방 문화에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부의 독실한 크리스찬들은 그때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며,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서면 언제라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신뢰를 갖고 오늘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는데, 첫 번째는 1절로부터 3절에 신앙적인 수모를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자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고 만민 중에 하나님이 모델 샘플로 선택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9장 5절로 6절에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말 잘 듣고 약속 지키면 너희 열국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뿐만 아니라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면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으로 높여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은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면 하나님께서 이 사회와 민족 앞에 세계 주도적인 인물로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거부하다가 선민이라는, 그러니까 종교적 민족적 특권을 상실했고 왕권은 무너졌으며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족은 해산되었고 백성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뿐 아니라 포악한 강대국에서 심한 노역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왜 세계에서 가장 존귀했던 자들이 이 지경이 됐을까요? 노역을 하다가 잠깐 강가에서 쉬는 사이에 잃어버린 신앙, 잃어버린 고국, 이걸 생각하면서 한 시인이 지금 울면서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다 우리 처지가 이 꼴이 됐느냐. 여러분, 예수 잘 믿다가 그만 신앙이 변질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초라한 자리로 떨어진다면 이보다 탄식할 일이 어디 있고 이보다 또 처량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탄식하고 있어요. 그들은 태어나서부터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 어느 민족보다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많이 받았던 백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제갈 길로 가다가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화와 복을 제시하시고 선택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구원과 멸망을 제시하고 선택하라는 겁니다. 천당과 지옥을 가르치면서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고, 예수 안 믿으면 멸망당한다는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범죄하면 이방의 포로가 된다고 신명기 4장 26절로 28절에 하나님 앞에 죄 지으면 이방의 포로가 된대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거부하면 노예가 된다고 이사야 28장 9절로 13절, 아모스 7장 16절로 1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유브라데스 강변에서 수금을, 조금 전에 기타들 전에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놨다 이렇게 말해요. 자기가 수금단 아마 음악가였던 것 같아요. 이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놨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이방 문화 속에서 파티를 하면서 너희가 부르던 너희 고국, 너희가 거룩한 성전에서 불렀던 그 찬양을 한번 불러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화가 치밀어서 어쩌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노래를 인간들이 흥을 돋구는데 조롱하면서 야유하면서 우리 보고 부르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시인은 지금 거룩한 의로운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거룩하고 의로운 눈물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불려져야 할 노래를 인간의 오락을 위해 부를 수 없다는 결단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영광은 마땅히 하나님께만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1절로 3절에서 주는 교훈은요, 신앙의 자유가 있을 때 신앙생활 잘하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건강이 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 재물이 있을 때, 젊음이 있을 때 믿음 생활 잘하라는 말이에요. 신앙의 자유를 상실하면 신분 곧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까지 상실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 찬양하기보다는 지배하는 세력에 기쁨을 제공하는 신분으로 전락하게 돼요. 하나님을 떠나면 마귀 그리고 세상의 지배를 받게 되고 그것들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은 하나님께만 돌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흥을 돋구거나 기쁨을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있던 신실한 성도들은 악기 연주와 찬양을 거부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사야 42장 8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분만 마땅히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기 때문에 그 영광을 다른 어떤 존재에게도 양보하지 않고 그렇게 돌리는 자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4절로 7절에 보면 세상과 타협하지 말라는 교훈을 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이사야 43장 21절에 말씀합니다. 다 함께 해볼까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이 유목사를 세운 것도 여러분 세운 것도 여기 의원님들 세운 것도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은 노장 노래만 부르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택한 백성이 뜻을 거역하니까 압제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 연주하라고 그랬습니다. 시인은 절대 인간을 위해서는 연주할 수 없다. 차라리 불구가 되는 한이 있어서라도 나는 연주를 안 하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새 말로 말하면 직장생활이나 사회생활하면서 내가 이 믿음 때문에 설령 불이익을 당하는 한이 있어도 나는 동의할 수 없다는 거예요. 불의와 야합할 수 없다는 거예요. 타협하지 않겠다는 결단입니다. 지난주 중에 어느 집사님이 저녁을 대접하는데 삽교호에 갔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헤쳐먹고 싶은 사람은 삽교를 가세요. 삽교 가서 어디를 찾아야 되느냐? 해금강이라는 횟집을 찾아가면 됩니다. 의원님들도 가실 때 꼭 헤쳐 잡수고 싶으면 삽교호를 가는데 제가 감동받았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노골적인 사람을 못 봤어요. 주차장으로 들어갔는데 그 건물 왼편에 이렇게 써 있어요. 예수 믿는 집. 그것도 쬐끄만 게 아니라 아예 입간판으로 예수 믿는 집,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썼는데, 저는 목사 아닙니까? 눈이 번쩍 뜨면 세상에 이런 교인이 있나. 여러분, 거기는 무작위의 사람들이 오는데 이거 거부감 생기는 사람들 있지 않겠어요? 안 믿는 사람, 이거 예수쟁이잖아, 아이 재수없어, 안 들어가, 이럴 수 있는데 거기다가 대문짝만하게 예수 믿는 집, 그러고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근데 들어가 보니까 내용이 좋아요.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가봤더니 얼마나 음식이 잘 나오는지 깔끔하게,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이 집을 홍보해 주리라. 내가 홍보대사가 돼버린 거예요. 지난 수요일 낮에 그랬더니 젊은 집사님들이 그거 어떻게 가면 되냐면서 아주 간단하다고. 여기서 화성평택 고속도로 타고 그냥 세종시 쪽으로 그냥 내려가라고. 계속 계속 내려가다가 당진 삽교 이렇게 나오거든. 오른쪽 빠져가지고 그 직진해서 계속 가라고. 그러면 삽교 건너면 거기 오른쪽으로 가면 해금강 이렇게 나온다고. 그냥. 요즘 사람들은 말이에요, 자기 집 아파트 대문에다 교배도 안 붙여요. 왜 그러면 그거 붙이면 제약이 많아. 행동에 제약이 많고 조심해. 이웃집하고 한판 붙지도 못해. 이거 써놓으니까 수원명성교회 다닌다면서 어떻게 싸우겠어. 그러니까 이 짝퉁들이 말이야, 그걸 안 붙이려고 그래. 안 붙이려고. 여기는 다 진품만 온 줄 믿습니다. <laughs> 짝퉁들은 안 붙여요.
요새 알 길이 있어야죠. 뭐가 진품인지 뭐가 짝퉁인지. 교회도 사람은 많지만 이게 뭐가 짝퉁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저 위에 계신 분은 알아. 여기 국회의원님들이 누가 진품이고 짝퉁인지 다 알아. 주님이. 에? 유 목사는 몰라요. 주님은 알아요. 주님은 알아요. 사람은 외모를 보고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다 보고 있다니까. 교회 안 붙인 집들 붙여요. 그죠? 그 집은 영업하는데도 당당하게 예수 믿는지 거짓말인가 가봐. 그거 왜 찍어올 걸 못 찍어왔지? 내가 언제 지나가서 찍어와야 돼. 가서 찍어다가 여기다 영상으로 돌려줘야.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 성도들은 헤쳐먹고 싶은 사람은 거기 가서 처먹고 와요. 아주. 여러분, 나는 그 주인에게 그랬습니다. 존경합니다. 대단합니다. 저렇게 써놓으면 반감 가지고 안 들어온 사람도 있을 텐데 어떻게 썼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저는 하나님께 축복 많이 받았고 은혜 많이 받았고 간증거리도 많은 사람입니다. 야, 요새 내가 그렇게 귀한 성도를 보니까 남의 교인이지만 욕심나더라니까. 우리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이렇게 신앙은 표현이 돼야 돼요. 표현. 지금 여기 보세요. 시인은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이 이방 사람들 파티하는데 조롱하고 야유하는 여기서 이거 수금을 타느니 차라리 내 손이 말라 비틀어지는 걸 원한다. 내가 이들 위해 노래를 부르니 내 혀가 입천장에 붙기를 바란다. 이렇게 결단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5장 29절로 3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만일 내 오른쪽 눈이 너를 실족케 하거든 그 눈 빼버려라. 내 팔 하나가 너를 범죄케 하거든 잘라버려라. 그리고 차라리 두 눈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두 팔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한 눈 가지고 한 팔 가지고 천국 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이에요. 금방 지나가요. 금방 지나가. 여러분, 영원히 사는 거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죄의 근원이 되고 불신앙과 불의와 타협하는 것이면 단호하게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잘라버리. 할렐루야. 내가 여기 숫자도 세보니까 앞에가 원래 여기가 6명씩 앉아야 되는데 오늘 여기 5명 앉았더라고. 어제 도망간 인간들이 많은 거야 지금. 여름 휴가를 갔는지 어쨌는지. 물론 이광웅 집사님은 교통사고 당했다는 걸 내가 어제 저녁에 들었어. 하여튼 음주운전하는 사람이 그냥 100km 와서 들이받아가지고, 아이고, 이거 술 먹고 운전하는 인간들은 이거 죽으려고 환장한 인간들이 아주.
자기만 죽으면 괜찮은데 딴 사람까지 피해를 줘. 여기도 아직 있지, 여기 아직도. 아직도 못 끄는 사람들. 그리고 술 먹으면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운전 안 해야 되는데 또 간땡이가 부니까 해요, 또 자기가. 콜 불러서 시키면 되는데, 대리운전 시키면 되는데 또 술 먹은 돈은 있어도 또 대리운전 시킬 돈은 없어, 이게. 그런 주제들이 왜 술을 먹어요, 그냥. 아니, 목사님 나 끊었어요. 그래. 알아요, 끊은 거 알아요. 여러분, 오늘날로 말하면요, 술집에서 악한 자들의 단합대회에서 이교 신전에서 거룩한 찬송을 부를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은 에스겔 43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가증한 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면 멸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증한 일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면 안 돼요. 우리가 행실 잘못하면 하나님 이름 더럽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명성교회에 속했다고 하면서 가서 개판치면 명성교회 이름 더럽히는 거 아니겠어요? 대한민국 국민이 돼가지고 국제적으로 가서 망신시키면 대한민국 망신시키는 거예요. 지난번에 베트남 다낭에 갔더니요, 중국 사람들은 아예 받지도 않는데요, 거기는. 그래서 한국 사람들만 빠글빠글하지 중국 사람들은 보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웬만한 데 가면 그냥 떼국들이 바글바글한데, 아이고 이거 떼국들을 안 받는데 호텔도 그렇고 아주 기본이 안 돼가지고 얘들이 언제부터 잘 산다고 이렇게 큰 소리 치고 말이에요. 이 떼국놈들 아주 그냥 하여튼. 아니, 우리 교회에 온 떼국 사람들 말고 말이야. 지금 시인의 각오는 단호합니다. 이 손으로 저 이방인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수금을 탄다면 손 놀리는 재주가 말라 비틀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혀를 가지고 이방인 앞에서 노래를 한다면 차라리 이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본문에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오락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이 오락이 되면 타락하고 방탕하게 됩니다. 찬양은 우리의 마음과 영혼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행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육체, 재능, 시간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헛되게 쓰지 않겠다는 거예요. 다니엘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아야 돼요. 다니엘은 이방 나라 가서 출세한 사람이었어요. 총리 대신이었어요. 우리 김진표 장로님도 경제부총리도 교육부총리도 뭐 많이 하셨지만 총리 대신이었어요. 그런데 금신상 앞에 절하라는 거예요. 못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사자굴에 집어넣겠대요. 넣으라고. 왕이 생각하니까 너무 귀인인데 이 아까운 인재를 죽이기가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야, 한 번만, 한 번만 그냥 끄뻑해, 끄뻑. 왜냐면 내 말도 좀 권위가 세야 끄뻑하면 살려줄게. 나는 그리할 수 없습니다. 다니엘아, 그럼 난 너 죽일 수밖에 없어. 죽이시옵소서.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사자굴에서도 건져 올릴 줄 믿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우상 앞에 숭배 안 합니다. 이랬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김영진 의원님 할렐루야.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의정을 해주시라는 거예요. 그냥 의정을. 하나님. 오늘 이분들 잘못 온 거예요, 이거. 설교가 이런 거 나갈 줄 알았으면 안 오는 건데 하필이면 가던 날이 장날이라고. 왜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원고는 벌써 적어도 4주 전에 작성된 설교 원고고, 우리는 시편을 차례차례 가기 때문에 뭐 의원님들이 온다고 이걸 의도적으로 계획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안 오셨어도 이건 하고 오셨어도 하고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참 은혜 받을 분들은 요런 날 와요. 이게 스코틀랜드 우리 소년소녀 합창단들이 7월 30일 날 가는데요. 스코틀랜드 수도가 에딘버러라고 그래요. 그 에딘버러에 가면 이런 데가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청교도들이 와서 건설한 나라인데 청교도들의 본산지가 스코틀랜드예요. 에딘버러에 가면요, 지붕도 없고 문도 없는 감옥이 있어요. 그때 기독교인들을 박해할 때 거기다 집어넣고 그냥 예수만 안 믿는다고 고백하고 나오면 돼요. 누가 지키는 것도 아니고 막아놓은 것도 아니고. 그러나 입으로도 주님을 부인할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순교한 사람들의 흔적이 바로 그 스코틀랜드 에딘버러에 있는 감옥이에요. 그래서 지붕 없고 문 없는 감옥. 우리 같으면 아 그래요, 안 믿을게요 그러고 가서 믿으면 되지 뭐 가지고 이렇게 타협할 수 있지만 청교도 신앙을 가진 분들은 입술로라도 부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부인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어갔어요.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타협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자꾸 타협하라고 그래요. 세상은 자꾸 타협하라고 그래요. 사랑을 빙자해가지고 타협해라 타협해라 이러는데 타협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원수는 하나님이 갚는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시인은 자기가 원수 갚을 능력도 없었겠지만 원수를 갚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 바벨론 사람들 심판하시옵소서, 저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징치하십시오 막 이러고 기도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이 잘 못하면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몽둥이를 쓰세요. 우리가 정신 못 차리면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몽둥이 찜질할지는 몰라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징계를 했는데 바벨론이 막 기고만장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적당히 해야 되는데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까 말한 회파라 회파라 완전히 기초부터 회파라 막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통스럽고 참다 참다 못 견딘 시인은 하나님 앞에 탄원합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저들을 멸망시켜 주시옵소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할 때 환난을 당하거나 더 나아가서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환난 당할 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잠깐 지나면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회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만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돌아설 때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용납하시고 회복하시는 거지, 끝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은 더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의 환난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경유지라고 믿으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환난 당했습니까? 질병의 환난, 가난의 환난, 어떤 육체적 환난, 가정의 환난, 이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경유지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용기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주님을 떠나는 실수로 수모를 당하지 않게 합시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불의와 세상과 타협하지 맙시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아무리 원수가 날뛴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현 세대는 갈수록 하나님께 도전하는 세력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조롱하고 시대와 문화 등 하나님의 뜻과 배치되는 행동을 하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때일수록 정신을 차리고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여 악한 대적들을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인의 노래는 모두가 하나님의 언약과 성전 예배와 찬양에 관한 노래들입니다. 본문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간절한 열망을 드러내고 있어요. 나라 잃고 교회 잃고 그리고 민족들이 다 포로 잡혀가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벨론 유브라데스 강변에 앉아가지고 너무 초라한 겁니다. 너무 처량한 거예요. 그래서 탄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자신이 너무 초라하다고 생각하는 분이 오셨습니까? 자신이 너무 처량하다고 생각하는 분이 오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의의 눈물을 흘리십시오. 하나님은 그 눈물을 닦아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아픈 마음을 싸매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는데, 여러분 지난 금요일 이번에 안수 집사님 중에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점심 먹으면서 출석 체크하는 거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자기도 안 나오던 사람인데 그것 때문에 나오면서 금요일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우리의 목표는요, 지금도 수원에서는 금요일날 그렇게 많이 모이는 교회가 별로 없을 걸로 압니다만은, 하여튼 수원에서 금요 기도회가 가장 은혜 있는 교회, 가장 많이 모이는 교회, 내가 그렇게 슬로건을 지금 하는데, 왜냐하면 새벽 기도는 안 되겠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가 다 지옥 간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무리 새벽 기도를 강조해도 날 잡아 처먹으라고 안 해가지고, 서울 명성교회는 새벽 기도로 유명한 교회인데 아무리 좀 본을 받고 따라가 볼래도 우리 교회는 안 돼요. 왜냐하면 3대가 멸망한 이런 경험들이 있대요. 그래서 새벽 기도 안 하겠다고 그래서 은혜 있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 새벽 기도하고, 금요 기도해야 끝까지 그 9시에 시작해서 11시 2시간 하겠는데 매일 나오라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못하겠어요. 옆 사람 쳐다보고 할만하다야 그래봐. 할만하다. 그래서 지난주에 한 방 놨더니 진짜 출석부 있습니다. 중직들만 다가 아니라. 그랬더니 작심을 하고들 나와가지고 얼마나 성령의 역사가 강하고 기적의 현장이 일어나는지. 할렐루야. 기도해야 나라가 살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 한국교회가 살 줄 믿습니다. 기도해야 가정이 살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야 개인이 살 줄 믿습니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